오늘은 날씨가 조금 춥네요. 단풍이 이제 많이 뒤로 들었어요. 이새는 목소리가 멱다면서 목소리가 또 삐 예쁘고 목소리 이렇게. 버섯이 달렸는데 이게 무슨 버섯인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쭉 달렸는데. 오늘은 일하기 직전에 줄타기 먼저 해보려는데 끝까지 한번 올라가 보시죠. 안 되네. 그거 안 되네. 는 잔가지를 다 잘라내고, 이런 이제 다 잘라내고, 여기를 나중에 조경으로다가 소나무나 뭐 이렇게 쭉 심으려고 그러는데 예쁘게. 이것도 일이네. 줄타기를 한 번 더 도전해보지.
성공을 한 번도 못하네. 나와서 커피 한잔 하면서 산을 바라보고 있는데, 아유, 산세가 오늘은 더 좋네. 아유, 커피에 올라오는 거 좋습니다. 쓸었는데도 이렇게 많이 떨어졌어, 밤새. 아이고, 며칠 더 있다 쓸어야 되겠다. 오늘은 산에 올라가서 쓸만한 나무 있나 보고서 좀 아는 것들은 캐가지고 갖다 심어야 되지. 또 소나무 캐다가 하나 심었습니다. 소나무는 키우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여기 휘어서 이렇게 쫙 해서 전지를 딱 했는데, 전지를 해서 길 쪽으로 안 나오게. 근데 소나무 상추 이런 거 좀 솎아줘야 될 것 같아서 솎아주고 있습니다. 이게 버리기는 아깝고, 이건 병든 거는 버리기는 또 아깝단 말이야. 이건 버려야 되겠다. 이건 뭐가 저기에서 버리고 씻어. 먹어도 배는 안 아프겠지. 먹어보겠습니다. 먹을만하네. 짭짤한 게. 내가 키운 걸 처음 먹어보네. 짭짤한 게 맛있네. 머신 접지를 다시 붙였습니다. 이게 접지가 강한가 봐요. 벌써 손상이 왔습니다. 여기 띠던 자리가 파였네요. 오늘은 이렇게 같이 이렇게 붙였습니다. 한꺼번에. 여기도 같이 이렇게 이쪽은 잘 붙였네요. 이게 좀 뒀다가 낮에는 뭐 안 신어도 되니까 내일 새벽에 신을 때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말려야지.
물 내려가는 데가 깨져가지고 했는데 세면으로 다시 잘 발라놨습니다. 오늘은 맨발 걷기 산책로를 한 반 정도 성공했네요. 닦았습니다. 뽀들뽀들하고 흙이 좋습니다. 여기까지. 이게 그래서 밑으로 해서 한 번 더 닦아서 한 바퀴씩 이렇게 돌면 좋을 것 같아서 닦고 있습니다. 아주 나무가 무서워서 여름에도 <laughs> 햇볕 안 들고 저 시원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.